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쪽집게 보살이. 오늘은 다 이렇게 그 시골에 보면 나무가 많고 그러니까 이게 주택에도 나무가 많은데 그 집안에 있는 나무를 그 싹둑 잘랐다가 어 일가족이 이렇게 어 돌아가면서 몸이 아픈 집을 봤고요. 또 이 나무를 잘못 다뤄서 그 나무를 다뤄 그 자른 사람이 돌아가신 경우가 있었습니다. 이 집 지붕 이쪽으로 이렇게 솟아오른 감나무, 은행나무는 우리가 싹둑 싹 자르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나무에도 어 나무 신이 있다. 그래서 나무를 잘못 다루면 목신동토라고 하죠. 그리고 지붕보다 높은 은행나무, 대나무는 그냥 무, 거기에도 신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그냥 싹 잘라버리면 그 자른 사람이 어, 일이 생기고요. 또 그 자르신 분들이 또 가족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아픈 경우를 바랬습니다. 그리고 또 그 나무를 자르고 나서 형제지간에 서로 어, 다툼이 생기고 의가 갈라져서 음, 또 갈등을 겪는 이런 집이 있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제 생각에 나무를 다룰 때는 좀 이렇게 상담을 받으시거나 어, 주위의 어르신들한테 상담을 좀 얘기를 해서 상의를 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그, 그 나무도 여러 가지 나무가 있죠. 그 집안에다가는 우리가 원래 예전부터 그 복숭아 나무를 심지를 않아요. 귀신이 들어오는 문이다 해서 복숭아 나무를 심지 않습니다. 그리고 텃밭에도 심지 않습니다. 바깥에 좀 외진 데다가 복숭아 나무를 심는 거고요. 또 이 복숭아 나무도 어 그 동쪽으로 뻗은 가지나무는 또 수면 장애를 또 가진 사람들에게 또 유용하게 써지죠. 그래서 복, 복숭아 나무 가지가 그 동쪽으로 뻗은 거를 잘라서 뭐 한 세 가닥이든 다섯 가닥이든 잘라서 이렇게 어 집 문 위에다가 안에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 나쁜 기운, 삿된 기운도 몰아내는 역할도 하는 거죠. 그리고 어 수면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칼처럼, 칼 모양처럼 이렇게 깎아서 어, 그 복숭아 나무 가지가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. 칼처럼 이렇게 잘라서 베개 밑에다가 세나, 세 가지 정도 이렇게 넣어놓으면 깊은 잔잠, 수면, 어, 이렇게 취할 수 어, 있다. 수면장애 불면증을 이겨낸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쌀이나무, 쌀이 시골에 보면 쌀이나무 많잖아요. 쌀이나무도 또 이렇게 우리가 집안에 안 좋은 기운, 삿된 기운이 몰아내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쌀이나무도 그렇게 썼고요. 또 우리가 상가집을 다녀왔어. 다 우리가 기분이 안 좋아. 그러면 우리가 그 수면을 방해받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상가집 다녀왔는데 느낌이 안 좋아. 그러면 이 그 엄나무를 가지고 그 위에다가 올려놓죠. 문지방 위에다가 엄나무를 올려놓으면 삿된 기운이 우리 집으로 들어오지 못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내가 상가집을 자주 가야 되는데 기운이 자꾸 상문 기운을 자꾸 탄다. 그러면 그 기운 많이 타는 사람들 보면 대개 보면 이 조상이 험하게 가시건, 가신 집이 많고, 그런 사람들 보면 신기운이 있는 사람들이 좀 그 상문을 잘 타는 것 같고요. 또 돼지띠들이 상문 기운을 잘 탑니다. 그래서 이 돼지띠 여러분들은 이 쌀나무 아니면 그 복숭아나무, 엄나무 이런 나무를 가지를 잘라서 한 가지만 잘라서 이렇게 먼 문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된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뭐 그냥 쌍을나무, 엄나무, 복숭아나무 싹 다 이만큼 갖다 놓으라는 게 아니라, 복숭아나무면 복숭아나무, 동쪽으로 뻗은 복숭아나무, 쌀이나무면 쌀이나무 이렇게 갖다가 올려놓으면, 엄나무도 한 요 정도에서 한 세 개 이렇게 끊어서 올려놓으면은 삿된 기운이 들어오지 못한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나무를 잘못 다루다, 다루다가 온 집안 식구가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었고요. 나무라는 것은 우리가 그, 어, 막 다뤄서는 안 된다. 목신동토가 무섭다. 목신동토가 나면 식구들이 아프든지 죽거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어찌 보면은 그 우리가 그 어느 쪽으로 이렇게 발을 어 움직이냐에 따라서 내가 그 좋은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. 나쁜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어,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이 목신동토가 났어. 내가 나무를 잘못 어, 건드렸던지 뭐 물건이 나무가 들어와서 동토가 났다 그래. 동티, 동토 그래요. 목신 동토가 났다. 그렇게 어른들이 어, 어, 말씀을 하시거나 누가 자꾸 아파. 그러면은 딱 방법은 딱 뭐냐. 굿을 해야 하잖아요. 근데 항상 뭔 일이 났을 때마다 굿을 할 수는 없잖아요. 그 목신 동토가 났을 때는 딱 방법이 뭐냐. 시골에 가면 장작 패는 도끼 있죠. 그 도끼를 구에다가 내가 그 도끼로 그 목신 동토난 그 내가 나무를 잘못 다룬 그 자리에 가서 그 도끼로 탁 탁 탁 세 번 찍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조항에 가서도 내가 만약에 조항을 건드렸다 그러면 그 도끼를 가지고 어, 도끼로 탁 탁 탁 찍어주면 돼요. 근데 그거를 그냥 도끼로 그 스댄을 탁탁탁 찍으면 거기에 움푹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칼도마 있잖아요. 그 조항 위에다가 칼도마를, 나무 칼도마를 올려놓으세요. 올려놓고 그 도끼로 탁탁탁 이렇게 찍어주면 돼요. 세 번. 그렇게 해서 집안 구, 구석구석을 그 나무 도마를 가지고 여기 큰 방에 가서 세 번, 작은 방에 가서 세 번, 목욕탕에 가서도 세 번. 어디서 동티난지를 모른다. 그러면 집안 곳곳을 그 도끼로 찍어주면 목신 동토가 나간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어요. 그래서 또 목신 동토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모르겠어. 그러면 부엌에 있는 그 과일 칼 말고 부엌칼 있잖아요. 부엌칼을 가지고 문 앞에서, 우리 현관 문 앞에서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한번 딱 던져보세요. 던졌을 때 칼 방향이 바깥을 향하면 목신 동토가 나간 거고요. 칼 방향이 우리 쪽을 향해, 집 쪽을 향해 있어. 그러면 다시 한번 그 똑같은 방법으로 나무 도마에 그 도끼로 탁탁탁탁 한 번씩 다 돌아가면서 하세요. 곳곳을. 그리고 다시 한번 칼을 거기서 던져보세요. 살짝 그 던져봐서 칼끝이 바깥으로 나가면 목신동토가 나간 겁니다. 그리고 그 방향이 안으로 들어오면 한 번 더 하시면 이렇게 되면 목신동토를 퇴치하는 방법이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렸으니까요.
꼭 한번 해보세요. 굿 안 하고도 이 목신동토를 어, 쳐내는 비법입니다. 해보시고 어려운 일이 어, 있을 수 있어요. 살아가면서 적어놨다가 써먹으시면 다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비법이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요. 집안에 음, 내가 뭐를 어, 고쳤어. 농짝을 고쳤어. 그럼 목신동토가 쇠로 인해서 날 수도 있고 나무로 인해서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꼭 해보시라고 쪽집게 보살이 오늘 목신동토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